안녕하세요. 해아림한의원 일산점 이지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ADHD의 예후 및 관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ADHD 증상이 나타난 아이들은 최대한 빨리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의 발달이 어느 정도 선행된 이후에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는 조기 치료 시작에 비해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고 치료 예후도 상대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특히 오랜 ADHD 병력은 그 자체로 2차 질환을 야기해 반항장애와 품행장애로까지 확장되기도 합니다. 흔히 집단에서 눈치가 없거나 이기적이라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 쉽고, 아이는 이에 따라 자존감 상실, 우울, 무기력, 불안 등의 정서적인 어려움까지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ADHD의 조기 치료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을 적극 예방하거나 효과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 사용과 ADHD 증상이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뇌에 불필요한 자극을 끊임없이 제공하기 때문에 뇌의 흥분도를 높이게 돼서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것이 주 요인이 됩니다. ADHD 아동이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노출되면 전두엽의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에 영향을 주게 되고 주의력 부족과 산만함, 충동, 행동은 더욱 심화됩니다. 따라서 여가 시간을 스마트폰에 의존하지 않도록 부모님은 아이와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고 함께하는 취미활동 등 물리적인 상호작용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ADHD일 때는 결과 중심으로 꾸짖거나 혼나는 경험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이 또한 치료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칭찬과 격려를 기반하는 어른들의 태도가 선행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ADHD 아동들은 자극에 민감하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과제를 주는 것보다 한 번에 하나씩 과제를 내주는 것이 좋고, 쉽게 산만해지기 때문에 수업 참여 시에는 강의록, 유인물 등의 파일로 따로 제공하는 형태로 수행의 어려움을 겪는 지점에 적절한 도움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ADHD의 과잉행동 증상은 주로 학령기에 관찰됩니다. 특히 수업 시간에 돌아다니거나 위험한 행동을 하거나 규칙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적절한 치료 없이 ADHD 증상이 중고등학교까지 이어지는 경우에는 그 양상이 조금 달라집니다. 이 시기에는 자기감정 표현이 강해지면서 충동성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어릴 때 산만하고 부산스럽던 행동으로 표현되던 증상들이 이제 공격적이고 충동적이며 위협적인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적절히 치료가 되지 않고 성인이 된 시점에서는 사회적인 관계나 학업 성취의 큰 개선이 어렵거나 이미 인격 형성이 완료된 시점입니다. 그래서 성인 ADHD는 높은 확률로 특유의 충동성 때문에 직장을 오래 다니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대인관계 유지도 쉽지 않아서 소외되거나 고립되어 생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족지연 능력을 길러주시면 됩니다. 만족지연이란 더 큰 결과를 얻기 위해 당장의 즐거움과 욕구를 참아내는 능력입니다. ADHD 아이들은 억제력이 부족하고 충동성이 높아서 당장의 욕구를 해소해야 합니다. 처음 보는 물건이 있으면 양해도 구하지 않고 손부터 갖다 대거나 위험한 결과가 예측되는 일들도 불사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합니다. 만약 자녀가 원하는 것이 도덕적 기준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억지로 공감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해서는 안 돼 라고 단호하게 알려주셔야 하고, 자녀가 집중을 하지 못하여도 눈을 마주치고 반복해서 간결하게 알려줘야 합니다. 다만 아이가 원하는 것이 허용 가능한 범위라면 언제 되는지 조건부로 알려주시고, 얼만큼 시간이 필요한지, 상황이 중간에 어떻게 바뀌는지까지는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에게 작은 성공 기회를 자주 만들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물건을 스스로 정리하기 등과 같은 생활 밀착형 수행 미션도 좋습니다. 스스로 성공한 경험, 특히 나는 할 수 있다는 아이 스스로의 자신감 회복이 치료 예후에 매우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우리 아이가 쉽게 실행할 수 있는 단순한 과제부터 시작하여 소소한 성공을 여러 차례 경험토록 하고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칭찬해주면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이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지킬 수 있게 약속을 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가정 내 환경 조성에 특히 힘써야 합니다. 공부는 작업 기억력, 주의 집중력 등과 같이 다양한 인지 기능들을 복합적으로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ADHD 아이들에게 취약한 부분이라 학업에서 뒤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의 학업 문제는 ADHD의 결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ADHD 아이들이 한 번에 감당할 수 있는 학습량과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일반 아동들에 비해 짧습니다. 때문에 학습 상황에서 실패를 자주 경험합니다. 이렇게 좌절의 경험이 반복되면 공부에 흥미를 아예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심하게 거부하는 사교육을 멈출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대신 좋아하거나 비교적 난이도가 쉬운 과제 비율을 늘려서 공부에 흥미를 잃지 않도록 하는 기회를 계속 제공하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학령기 아이들의 우선 과제는 공부입니다. 무엇이 본인에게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 배우고 내면화해야 합니다. 일부는 흥미로운 활동을 먼저 했을 때 학습 동기가 생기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아이의 패턴을 잘 관찰해서 학업 순서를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테면 모든 과제를 마치면 게임이나 TV를 할 수 있다고 약속하면서 공부를 시작해야 할 이유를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칭찬할 부분이 하나도 없어도 칭찬할 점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행동은 미숙하지만 아이가 노력했던 흔적, 잘 드러나지 않았던 선한 의도, 일상 속 사소한 성취가 모두 포함입니다. 도와주려고 했구나, 오늘은 화내지 않았네, 이렇게 칭찬하시면 됩니다. 칭찬은 성패 여부와 무관하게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부모님의 감정 소통 방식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아이의 감정에 무관심하게 반응했거나 아이가 호소하는 감정을 부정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참아내고 이겨내야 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셨거나 감정 표현이 어려운 아이에게 누차 반응을 재촉을 해왔던 패턴이 있었다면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도록 억압되었던 경험으로 소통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부모님들은 마치 자녀를 작은 성인처럼 여기는 실수를 자주 하곤 합니다. 특히나 모범적인 유년 시절을 보낸 부모님이라면 자신의 경험을 근거해서 아이를 더욱 몰아세웁니다. 당연한 걸 하지 못하고 있다는 아이를 향한 불신의 실체는 부모님의 기대입니다. 기대를 낮추셔야 합니다. 이 말은 포기가 아니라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욕심에서 비롯된 부모님 자신의 짜증, 분노 등 여러 가지의 감정을 살펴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부모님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노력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노력과 성찰이 바탕이 되어야 ADHD 자녀와의 원활한 소통과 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